안녕하세요. 우호의 다꾸 에이에스엠알입니다. 여러분들이 상상치도 못하게 제 목소리를 듣고 싶다고 하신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오랜만에 토킹 다꾸 해보겠습니다. 제가 이거 마지막을 꾸미려고 계속 벼르고 있었거든요. 다른 거 연습하면서. 오늘은 이거 다이어리 다 하고 그 몰아보기를 드디어 해볼 예정입니다. 솔직히 되게 놀랐어요. 사람들이 전 제 목소리 진짜 별로 안 좋아해서 어, 뭐 목소리는 뭐 투표 안 해주시겠네 했는데 바로 투표해주셔가지고 방금 큰일 날 뻔했어요. 어. 어, 이거 한번 해줘야지. 일단 붙이도록 할게요. 예전 영상에서 네, 제가 여러분들 공주로 만들어드렸잖아요. 근데 생각보다 반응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종종 공주님들 이렇게 한번 불러주도록 할게요. 아, 솔직히 공주 맞잖아요, 공주. 여러분들은 제 마음속의 공주입니다. 뭐 그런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죠. 아니, 에뚜알 그 상점에 있는 그 다이어리 왜 이렇게 비싸요? 저 그걸 사려고 찜해놓은 거 있는데 거의 칠만 원이 다 돼가요. 칠만 원이 이게 말이 돼?
음, 이걸로 하려고 합니다. 이거는 폼으로 해가지고 붙여줄게요. 야, 야. 폼은 여기 있지요. 어, 어, 수다꽃님인가? 그분이 주셨어가지고 감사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. 물론 콩알만큼 써서 지금 네 개밖에 못 쓰긴 했지만요. 하, 이런, 이런 건 또 중요한, 딱 중요한 때에 써야 된다고요. 지금 같은. 여러분, 저 라이브 켜, 켜, 키면 진짜 많이 와주실 거예요? 아, 막, 막, 그냥 선의로 말하는 거 말고, 진짜로. 진짜, 진짜 믿, 믿어요, 저. 어, 저 구독자 막 기다리는데, 여러분 기다리는데, 한 시간째 아무도 안 와. 그럼 저 진짜 상처받을 것 같아요. 저 킨다요? 진짜로? 진짜로 켜요, 저. 아, 네, 이렇게 해서 레터링은 빼도록 할게요. 끝났고요. 이제 하나하나씩 제 흑역사들 살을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, 뒤부터 청소해주고. 음, 야!
여러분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은 어 그냥 찐 에이에스엠알이나 수다, 수다 자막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.